현대차 소식입니다. Genesis gv70 미국 시장 공략 시작을 했는데요. 가격과 제원을 알아보도록 하시죠. 아, 기존의 플랫폼이 아닌 gv70 플랫폼에서 만들어진 gv70 전기차는 미국의 앨라배마 몽고메리에서 미국에서 이제 처음으로 조립 생산된, 어, 차량을 가지고 미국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시작 가격은 육만 육천 불 이하라고 하니까 좀 매력적인 가격인 것 같은데요. 아, 멋있네요. 어, 외관에 있어서는 아우, 굉장히 시크하다고 하나요? 시크라고 하는 게 아주 세련됐다, 멋지다 라는 모습인데요. aerodynamic이 더 향상된 앞 전면에 그릴도 보이고 이십 인치 전용, 전기차 전용 휠을 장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니멀리즘한 후방 범퍼도 특징이라고 하네요. 인테리어는 Beauty of the White Space, 하얀색으로 아주 깔끔하게 정렬을 해놨고요. 어, 실내 조명도 있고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에 내비게이션까지 아주 그냥 깔끔하게 운전에 집중할 수 있게 장착된 인테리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gv70 Advanced 에이더블유디의 시작가가 육만 육천 불 이하인데 정확한 가격은 육만 오천팔백오십 불이고요. Prestige 에이더블유디는 칠만 이천육백오십 불부터 시작한다고 합니다. 두 가지 trim 모두 다, 어, dual 모터, 전면에 백육십 킬로와트, 후방에 백육십 킬로와트의 dual 모터를 장착하고 있고, 배터리 팩은 칠십칠 점 사 킬로와트의 배터리 팩을 장착하고 있다고 하네요. 사백 볼트와 팔백 볼트 multi charging이 가능하니까 multi charging 팔백 볼트로 가능할 경우에는 굉장히 빠른 충전 속도를 가질 수 있겠네요. 시작 가격은 육만 육천 불인데, 어, 경쟁할 만한 거는 럭셔리 전기 에스유브이인데 리비안 알원에스, 비엠더블유 아이엑스, 아우디 이트론인데 선전을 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현대차 주가도 팡팡 올랐으면 좋겠네요. 미국 현지에서 조립된 gv70, 지브이 플랫폼, gv70 플랫폼에서 만들어진 현대의 전기차, 미국에서의 선전을 기대해봅니다. 감사합니다.